좀 특별한 특이한 서비스라 가지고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 칵테일과 이 추억을 엔에프티로 간직할 수 있는, 네, 좀 독특한 서비스였는데, 제가 여러 번 본 적이 있어요.
오, 오,
이 도쿄 요츠야라는 데 위치한 이 스튜디오 바 모카라는, 모포카라고 하나?
오, 뭘까?
라고 하는 이, 네, 여기 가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알고 있는 웹쓰리 쪽 관련된 분들은 가끔씩 여기서 술 마시러 가시고도 하시던데 저는 아직 못 가봤는데, 여기에서 에이아이와 엔에프티를 같이 결합한 서비스를 출시했다는 뉴스였습니다.
음, 음,
이 서비스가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우선 그 고객이 바에서 제공하는 이 주류 선반 사진을 촬영해서 X에 올린대요.
음,
해시태그와 같이. 그러면서 거기에다가 이제 어떤 자기의 그 기분, 뭐 축하하고 싶다, 뭐 울고 싶다 이런 게 있겠죠.
음,
그런 걸, 어, 얘기하고 이 선호하는 맛을 바텐더에게 전달한대요.
음,
그러면 이 에이아이가 이 주류 사진과 이 고객이 입력한 정보를 바탕으로 칵테일 레시피와 스토리를 생성하게 되고, 바텐더는 AI 레시피를 보고 그 맛을 재현해서 칵테일을 완성한다.
네, 음,
그래서 이 엔에프티로 변환하는 건 여기 이제 에이아이가 만든 레시피를 엔에프티로 변환을 한다고 그러고요.
음.
예, 요청이 있을 때는 네, 그쵸, 그쵸.
유일한 거다라는 증명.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이제 고객, 고객의 디지털 월렛에 네, 전송을 한다라는. 그래서 아니 이런 서비스를 또 있네 싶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굉장히 또 특이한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제가 올려드린 여기 가면 스크린샷은 제가 직접 그 가지고 온 오픈시에서 가지고 온 스크린샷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게 보게 되면 네, 일단 사진도 이 칵테일 사진도 있고 또 이 trait에 이 각 그 들어간 네, 재료와 또 퍼센테이지까지 확실하게 나와 있는, 네, 그래서 굉장히 또 특이한 프로젝트 서비스라 가지고 네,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트레이트, 음, 오, 재료의 퍼센트까지. 네, 음, 네, 재밌습니다.
네, 오늘부터 시작이고 내일, 오늘 이번 달인가 일단 시범으로 운영 좀 운영한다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게 뭐, 뭐 서비스가 뭐 돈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또 좀 되게 특이한 네, 게 있어가지고요.
음, 네,
일단 또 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혹시 이시장, 네?
옥수수랑 같이, <laughs> 같이 가야, 그 남자가 들끼리.
아, 이시장님은 네, 아, 뭐 그렇죠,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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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그런 것도 좋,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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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꼭 그쵸, 뭐 웹쓰리를 좋아하시는 분뿐 아니더라도 혹시 이제 이렇게 서비스를 이용해보고 또 웹쓰리에 관심을 가질 수도 있는 거고, 또 제가 뉴스로 보기에는 여기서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시범적으로 운영한 다음에 또 다른 쪽으로도 이제 좀 확대를 할 계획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이 실험 결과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지만.
네,
네네네. 그래서 아, 이건 좀 뭐 진짜 비즈니스로 발전되기에는 조금 장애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또 너무 재밌으니까 이걸 또 개인적으로는 좀 응원을 하게 되는 또 그런 마음도 생기는 것 같았습니다.
음, 네, 네. 근데 그 점포 경영 면에서 보면 그 레시피는 에이아이가 만, 만드니까 매일매일 그 새로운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네. 음, 그게 좀 특이하니까 다른 점포랑 비교해서 좀 차별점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요.
바텐더도. 그런 것도 좋고 네.
네.
그리고 아, 몇 번 가도 새로운 뭐 경험을 할 수 있
새로운 경험이긴 한데 이게 맛이 이제 얼마나 좋을지에 따라서 또 틀려지지 않을까요?
아, 네.
아무래도 에이아이가 해주니까 뭐 신기하긴 하지만 이 또 만들어준 칵테일이 맛이 없으면 또 다음번에는 가기가 망설여지니까 좀 그런 부분도 좀 뭐 문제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네. 근데 네.
네.
근데 혹시 마, 마, 만에 진짜 맛있는 칵테일이 탄생하면 그 칵테일이 다른 가게에서도 세계적으로 유명해지면 그 NFT 가치는 엄청난
아, 그러면 아, 그렇겠네요. 어, 그런 게 있겠다, 진짜.
네.
에이아이가 만든 세계 첫 번째 유행한 칵테일 같이 그것도 또 하나의 역사가 될 수 있으니까요.
네. 네, 맞아요.
어, 아, 그런 또 발상이 이- 있겠네요.
네, 그 가능, 가능성을 보면 그 매일 가서 한 번씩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
맞네. 아, 네. 하지만 이게 또 세계적으로 유행하기에는 또 엄청난 그 시간과 또 노력이 있지 않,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laughs> 네.
네. 아무튼 되게 또, 어, 아, 새로운 시각을 또 이시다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네요. 네.
네.
어, 네.
그리고 또 엔에프티가 아닌, 네, 그 웹쓰리도 아니지만 그 재미있는 기획이 음, 음료 日本語でいいかな。
그건 네, 증명이 또 되는 거니까요. 아, 네네. 말씀을 해주세요. 네. 아, 네.
日本語 で言っちゃう。
일본어 말씀해 주십시오. 네.
ね、日本語で。いろんな種類のお酒にそれぞれ市場価値がつ、があって、それがその毎日チャートで上がったり下がったりする。注文の状況によって相場が変わっていくみたいなのをちゃんとこうお店のモニターで株式市場みたいな形で、ね、そういうお店があって、
아, 그런 서비스가 있단 말씀이세요? 어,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여기서 한번 끊겠습니다. 어, 이 주류 이제 술 여러 가지 많은 이제 술을 술이 이제 시장 가치를 따로 이렇게 매일 이 주문 상황에 따라서 이 차트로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가 있다고 하시네요. 이건 웹쓰리랑은 관계가 없는 서비스죠?
음, 네.
네네네네. 계속 말씀해 주시죠.
そう、それで、その、うん、あの、たくさん注文されたら値段が上がっていくし、注文があまりないやつは安いわけです。
네. 아, 네.
で、そうすると安いやつ飲みたい人はその注文があまりない方に行くっていう感じで、こう、需要と供給がいい感じでバランスされるみたいな感じのことをやっているお店が実際に日本じゃなかったかもしれないですね。
아, 사이트, 사이트가 아니라 이 가게군요, 가게.
そうですね。 その、い、 あの、の、
어, 근데 가게를 어떻게, 그 가게에서 나오는 주문 상황을 어떻게 이 차트를 볼 수 있나요?
そうですね。もう完全に株式市場、なんか証券取引所みたいな内装の、か、あの、バーなんですよ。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잠시 여기서 또 끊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문이 많이 들어오면 가격이 높아지고 또 주문이 내려 없으면은 또 가격이 내려가는 그런 어, 시스템이 있는데, 그래서 여기 이 가게를 찾아가는 사람들은 이런 일부러 주문이 없는 가- 술을 주문해서 싼 가격에 마시기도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저는 이제 이 가게가 아니라 어떤 시스템인 줄 알았는데 가게에 있는 주문을 이 차트 형식으로 하는, 그래서 이 가게의 인테리어도 어떤 그 증권 거래소 같은, 네, 그런 분위기라고 하시네요. 근데 이게 일본 가게는 아니라고 말씀하셨죠?
多分日本じゃなかったような気がします。
아, 일본은 아니었, 아, 미국이나 이런 쪽이었다고 말씀하시네요.
アメリカかどっかだったかもしれない。
오, 그렇군요.
で、それで時々大暴落が起こるんです。
재밌네요. 네.
これはイベント的にですね。
이벤트 같이 대폭락이 가끔씩 있다고 하네요. 네. 오, 재밌겠네요. 대, 대폭락 때 가면은 맛있게, <laughs> 맛있게 싸, 아, 많이 또 주문해서 먹을 수 있겠네요.
でもみんなたくさん注文するじゃ ないですか。
네네네.
で、なんかそういう感じで、こう、デジタル化することによって、その価格の、価格ももう別にその固定の価格っていうのは、あくまでその、その、なん、なんでしょう、技術的に難しいから固定の価格にしてるだけで、実際にはもうその市場に応じて価格を変えたっていいわけですよね。
아, 네네.
それはあの注文のそのメニューに毎回毎回そのいっぷんごとにメニュー書き換えてくださいとかって無理じゃないですか。
또,
でもデジタルでやればできるわけですよね。
아,
で、しかも決済も全部連動させれば、実際にはそういうことも可能になるので、なんかそういうこうイベントみたいな感じでやるのも面白いなっていうのは、その飲食店プラスデジタルっていうのは結構可能性あるなっていうの。
음, 음, 음. 네. 아, 그래서 이 뭐 고정 가격이 아니라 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 가격이 바뀔 수 있는 건 이제까지는 이런 가게들이 이런 디지털 쪽에 관련된 어, 시스템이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게 있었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디지털과 연계가 가능하다면 뭐 결제도 바로 붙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가격이 바뀌는 이 가게에서 마시는 술 같은 경우도, 네, 그런 것도 뭔가 좀 이게 재밌는 발상인 것 같다고 하시고요. 그렇게 해서 어, 어떤 서비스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그런 걸 또 웹쓰리랑 붙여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음, 음, 음.
토큰으로 할 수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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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또 하나의 또 알더블유에이 같이 또 시장이 발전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각 메뉴,
토큰 이제 증권 형식이 아닌 실시간으로 우리가 마실 마시고 먹고 하는 그런 것들도 음, 아무튼 이렇게 방금 제가 전해드린 뉴스는 좀 이렇게 한번 진짜 도쿄에 있으니까요.
네, 맞아요.
저도 한번 한번 가볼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는 것 같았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네. 이미 가서 이 인증 사실 올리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네.